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1절에서 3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멘. 로마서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본문으로 로마서 강해 17번째 시간으로 아브라함도 나도 오직 믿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재판에서 유리해지려면 이전 사례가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재판에 임하는 검사나 변호사들은 선례를 찾기 위해 아주 분주합니다. 선례를 찾은 경우에는 검사든 변호사든 희색이 만연해지기 마련입니다. 재판에서 유리해지거나 이길 것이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점을 오늘 10분 발휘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이끌어온 논증에 결정적인 쐐기를 받기 위해 선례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예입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의 예를 통해 자신의 논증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즉, 유대인의 조상 아브라함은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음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바울은 자신이 지금까지 주장한 믿음으로 인한 의로워짐이 더 이상 논쟁이 되지 못할 것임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과 관련된 일체의 것들, 즉 할례와 행위를 믿음으로 인한 의로워짐으로 풀어가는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앞서 3장 20절에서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는 말씀을 통해 믿음과 의에 대한 중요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즉, 믿음은 할례를 뛰어넘은 것이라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있어 할례는 상징을 넘어서 절대적 규정이었습니다. 아예 할례가 곧 구원이고 의였습니다. 구원을 받았기에 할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이들에게 할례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은 없어도 되지만 할례는 없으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할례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이 된 것이지요.
그래서 3장 30절에서 할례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할례도 믿음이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전격적으로 발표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4장으로 넘어와서 곧바로 아브라함을 소환한 것이지요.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 절대적 존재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시작이자 할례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도 아브라함의 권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잘 아는 바울이 4장에 넘어오자마자 아브라함을 소환한 것입니다. 1절로부터 3절 아까 읽었지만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바울은 아브라함을 소환하면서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었다고 말합니다. 사실 구약시대의 의인들 가운데 누구도 아브라함을 능가할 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대해 다음과 같은 평가를 하셨습니다. 창세기 26장 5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습니다. 그리고는 이사야 41장 8절에서 나의 벗이라는 호칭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큰 인정을 받은 아브라함이지만 그가 의롭게 된 것이 그의 행위에 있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그는 누구보다도 그런 의를 내세울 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이미 창세기 15장 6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임했을 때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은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가 믿음의 원리를 포기하고 율법적 행위의 원리를 따라가려고 했을 때 구체적인 논증의 근거로 이 사실, 즉 창세기 15장 6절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로마서에서는 믿음의 원리를 보다 더 체계적으로 해설하는 데 있어 창세기 15장 6절을 언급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은 것은 아브라함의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행위가 좋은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위로 인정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신 것은 그의 믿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 선행과 순종은 확고한 신앙의 열매이지 선행과 순종의 열매가 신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더라면 그는 그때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생활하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을 때 그 약속을 붙잡고 그대로 행동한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제 그 차이점을 주목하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물론 아브라함이 경건치 않은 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놀라운 경건과 의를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의롭다 함을 받은 원리는 경건과 의의 행위를 공로로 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불경건한 자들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즉 의지할 만한 공로가 없는 자들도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선언은 너무도 놀라운 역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에서 악인을 의롭다 하시는 것을 금지하셨습니다. 그런데 복음에서는 오히려 경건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너무도 놀라운 역설입니다. 이 충격적인 역설을 해결하기 위해 바울은 6절에서 8절을 사용합니다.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이 선언은 죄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죄 없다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은혜를 넘어 복이라고 설명합니다. 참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긍휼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 얻어지는 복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심각한 질문에 봉착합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과 할례 의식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에게 할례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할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외적 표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은 어느 누구도 언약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이방인 중에 약속의 특권을 누리려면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만약 유대인 중에서도 할례가 없으면 약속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할례는 의와 약속의 절대적인 증표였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결정적인 한 증거를 들이댄 것입니다. 9절로부터 10절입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그가 할례를 받기 전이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은 할례가 아니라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전체 역사로 해석합니다. 즉 아브라함의 부르심 전과 후로 나누어 각각 그리고 모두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은 모든 믿는 이들의 조상이 된 것이 무할례시에 된 것이므로 누구든 의롭게 되는 것은 할례와 상관없이 믿음으로 되는 것임을 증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할례를 받은 사람이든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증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도 나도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아멘. 주님, 의롭게 된 것이 저희들의 수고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고백하고 감사드립니다. 어떤 형편에서든 의롭게 된 것과 구원을 얻은 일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함을 놓치지 않고자 합니다. 도와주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